안녕하세요. 이십사 시 클럽 이경락입니다.
예, 김지욱입니다.
아, 어제 주식시장이 열렸으면 참, 참 좋았을 텐데.
그래도 한번 좀 반등한 다음에 이제 떨어지는 게 있었죠.
네.
이, 그랬을 텐데, 우리는 우리만 쉬어갖고, 우리만 반등도 못하고, 또 그대로 또 하락만 지금 맞아요.
네.
예, 굉장히 좀 아쉬운.
네. 지금 이제 시장의 화두는 뭐 나스닥 돌아서다가 지금 빠진 거고, 또 빠진 원인이 상해종합이에요.
네. 음.
이게 지금 원인인데, 오늘 열 시 삼십 분 상해 딱 개장하니까 국내 시장도 아래꼬리 잡고 올라오다가 상해가 미끄러지니까 또 다시 내려오거든요.
네, 그렇죠. 음.
이 상해가 지금 이런 그림인데, 여기서 살짝 멈추니까, 하락이 멈추니까 국내 시장 반등 나오다가 죽었어요.
음.
지금 다시 또 상해 문제, 이 부동산 디폴트 문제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음. 아, 이게 뭐 하루 이틀 나온 것도 아니고, 얘네들 일단 뭐 소매, 판매? 뭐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별로 안 좋았어요.
네.
예.
디플레이션 얘기도 나오고 실업률 최악이다.
예. 뭐 그런 것들. 이제 안 좋은 것들, 이게 하나 뭐 지표가 하나 좀 기대치보다 안, 어, 안 좋게 나오니까 뭐 그 전에 나왔던 것들 다 끄집어내 갖고 막 이제 중국은 이제 끝났다는 식으로 누가 보면, 근데 뭐 얘네 성장 뭐 우리보다 훨씬 나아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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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훨씬 낫고, 일본보다 훨씬 낫고, 이제 뭐 중국이니까, 예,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지금.
그, 네. 이 제이의 리먼 사태가 될 수 있다라고 언론 지상에서는 이야기하는데, 그럴 가능성이 있냐 이거예요.
음. 음. 제이의 리먼 사태.
네.
글쎄요. 예. 얘네들은 사회주의예요. 예. 그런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반등은 나온다라고 했는데 반등 나오다가 지금 이제 이렇게 된 거잖아요.
애초에. 예. 음. 음.
사실은 중국발 리스크가 터지면서.
네, 그렇죠.
저는 그 최근에 중국에서 사업을 하는 사람들 얘기나 중국 그 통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중국은 회복이 되고 있는 건 맞아요.
음.
삼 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모든 규제를 한 상황에서 점진적으로 회복되어 가는데 속도가 문제인 거죠.
음.
그리고 삼 년 동안 규제를 강화시켰고 부동산은 아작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규제의 터널 속, 이거를 완벽하게 지금 완화하는 그런 과정에 뭐 진통 정도로만 보고 있거든요.
음.
U자형 패턴, U자형 회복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그때 이제, 어, 막 이제 부동산이나 이런 좀 중국판 빅테크를 너무 죽였어요.
네.
예, 그 당시.
네.
예, 너무 죽여놔갖고, 예.
알리바바, 텐센트 뭐 이런 기업들. 예.
근데 거기에 이제 젊은 애들은 거기 막 취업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민간 기업 중에서 최고죠.
예.
예.
이제 이제 주, <clears throat> 중국 애들이 지금 미국으로 유학 많이 갔잖아요.
예.
걔네들이 이제 더 다시 이제 미국에 안 남고 중국으로 돌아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텐센트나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예.
중국판 빅테크 정말 어마무지하게 막 그냥 성장을 하니까 얘네들을 갈 데도 없고 얘네가 뭐 공장 가라면 가겠습니까?
음.
안 가지. 근데 그런데 또 일자리는 없어.
그렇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 투자를 안 하니까 다들 뭐 저축률이 사십 퍼센트라는데요.
예, 그렇죠.
그 중국은 아무튼 그러면
쟁여두는 거죠. 그냥 일단은 쟁여두자. 그냥.
그 어차피 삼 년 동안 규제했던, 봉쇄했던 그것의 후폭풍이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 거고, 아, 일단은 reopening과 with 코로나 선언을 했으니까 회복은 되는데 또 정부의 또 부양책과 뭐 금리 인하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아, 각종 부양책들이 나올 거다.
음, 예, 음, 음.
부동산 살리기 위한.
아마 부동산에 거의 초점이 맞춰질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U자형 회복으로 넘어 접어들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음, 음,
회복되어 가다가 저축 이제 사람들이 돈을 쓰기 시작하면 진짜 reopening이 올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중국 소비재 쪽은 여전히 투자 매력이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음.
그러면 여기에 또 반도체도 투자 매력이 있는 거죠.
그렇죠.
아이티에 대한 수요가 살아날 테니까.
음, 음,
그럼 결론적으로 지금 되게 위태롭고 불안해 보이지만 이것이 리먼 사태로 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기다릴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 되겠, 되나요?
그냥 뭐 리먼 사태로 가게 되면 그냥 뭐 다, 다 조지는 거고, 뭐, 뭐 좀 끝나는 거죠, 뭐.
네. 그런 가능성을 옐런이 또 미국, 중국을 방문했던 것도 그런 배경이라고 보고 있는데, 원래 또 외부부터 약간 중국풍이라 가지고 잘 아시잖아요, 이런 쪽은.
음, 음. 중보다 저, 저기, 신남방 쪽에, 그냥 동남아 쪽.
<laughs> 아무튼 뭐 한국 사람은 아닌 것 같으니까 <laughs> 외국인 투자가의 시각에서 바라봤을 때 어때요?
자네도 중동 사람 같아.
저 빌 에커먼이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아무튼 아, 너무 이런 것을 크게 바라보지는 말자. 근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이제 우리가 쉬는 동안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랑 엔비디아가 쳤어요.
예, 예.
요걸 또 우리가 짚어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엔비디아가
크게 쳤죠. 그리고 또 어제 빠지지도 않았어.
네,
예, 얘는. 추가적으로 튀다가, 예, 좀 내려왔죠.
네, 이게 칠 퍼센트 떴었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어, 잘하셨네.
음,
얘가 육 점 뭐 프로, 아, 육 점 육 퍼센트 정도 떴었어요. 네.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얘가 쳤던 이유는 엔비디아가 데이터 센터에 대한 매출이 확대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고, 이제 실적 발표가 이십삼 일이니까 거기서 그러면 시장은 뭐라고 생각했냐면 에이아이가 정말 확정적으로 투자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확신, 엔비디아랑 그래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쳤던 거예요.
네. 음. 음. 그렇죠. 예.
그 이십삼 일 날 실적 발표 뚜껑을 딱 열었을 때 진짜 데이터 센터 쪽에서의 매출이 확대되고 있다라고 하면 나스닥 종합은 정말 크게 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시장에서 나오기 시작했어요.
음. 음.
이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굉장히 좋을 거예요.
예.
엔비디아가. 그 왜 그러냐면 중국이 이제 아, 지금 쫄리잖아요.
네.
언제 또 추가 규제 나올지 모르니까.
네.
그래서 좀 미리 좀 쟁여두려고 하는, 예, 그런 수요 때문에 엔비디아 칩을 굉장히 많이 주문했.
음. 네.
중국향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있잖아요.
네네.
약간 성능을 좀 낮춘 거.
그렇죠. 예.
뭐 그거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 신칩 그거 안 쓰고 두 개 쓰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의 수요가 굉장히 많았을 거고, 그게 엔비디아 아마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로 좀 연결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예.
네.
그래서 좋을 거예요, 아마. 예.
그러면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얘기가 상징하는 바가 굉장히 크잖아요.
음. 예.
엔비디아가 데이터 센터에 대한 매출 확대가 나스닥 종합의 주가 모멘텀이다. 그거는 에이아이가 여전히 진행되고 있다라는 시장에서의 확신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음.
그러면 대한민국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도 이십삼 일 전에 분명히 엔비디아는 칠 거예요. 시장에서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으니까.
음.
좋을 거라고. 뭐 엔비디아의 그 데이터 센터 매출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매출이 팔십억 달러 이상이면 이거 시장 추정치를 상회하는 거다.
음.
그게 나스닥 종합을 이끌 거라고 얘기했으니까 저희도 그렇게 분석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렇게 그 전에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 전에 그런 어그로를 깔았다는 얘기는 좋을 가능성이 높고, 분명히 엔비디아 주가가 더 가면 중국발 리스크만 좀 해소된다라고 하면 나스닥도 치고 나갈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리고 국내 지수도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아이티 소부장도 좀 최근에 좀 빠진 부분을 좀 회복하겠죠.
예. 예, 뭐 덕산 하이메탈도 이야기했고 티에스이도 이야기했고 뭐 많은 종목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음. 음. 음.
다 그것들도 모멘텀이 발생할 수 있다 이거예요.
음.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 하이닉스는 좀 괜찮잖아요. 예.
예.
상대적으로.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영향이죠. 주말에 좀 쳐고 나갔던 거.
네, 그렇죠.
그리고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에 대한 기대감.
음, 음,
즉 이쪽은 엘에스세미콘도 아이티잖아요. 애플 쪽, 애플도 바닥 잡아놨단 말이에요.
음, 음,
다 그쪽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주도주가 바뀌죠. 이제 엔비디아를 겨냥해가지고 이십삼 일을 겨냥해가지고 아이티 쪽이 다시 살아나면서 중국 소비재 쪽, 중국 반등 나오면 어, 중국 경제가 U자형 패턴으로 회복된다는 논리로 반등이 나올 거예요.
음.
그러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중국 소비재랑 반도체도 여기에 포함이에요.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아이티를 중심으로 한 반도체 이쪽밖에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힘들어요.
음.
주식이라는 게 뭐 이렇게 악재가 갑자기 떠버리면 힘들고 내가 틀렸나 이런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에이아이나 뭐 반도체 쪽의 업황 턴, 중국의 U자형 경제 회복은 진리에 가까운 거니까 음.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걸 강조드리면서 그쪽은 계속 공략을 해야 된다. 반도체 쪽, 아이티 쪽 계속 여전히 에이아이로 인해 가지고 혁신의 시작이라는 것을, 혁명의 시작이라고, 시작이라는 것을 강조드리면서 기다려달라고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정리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주 잘했어요.
예, 충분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흔들리지 마, 말아달라.
음.
우리는 아이티 쪽을 여전히 뭐 못 먹어도 에이아이 혁명은 오는 거니까 지금 시장에 불안하다라고 하더라도 그, 그거는 분명히 진행되고 있는 거니까 흔들림 없이 기다려다, 기다려야 된다. 여기에 또 최대 수혜주가 대한민국 메모리 반도체라는 거 잊어서는 안 된다. 대한민국 증시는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강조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너무 빨리 했나? 아니에요.
아니, 뭐, 할, 할 얘기 뭐 다 했습니다, 오늘.
네, 다 했어요.
오늘.
오늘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예, 할 얘기 다 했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고, 제가 또 반도체 후공정 관련돼가지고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아직 다 못 찍었거든요.
음.
다 찍어놓고 여러분들에게 또 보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